아래 시트에서 표 1의 할인율 B3을 적용한 할인가 B4를 이용하여 표 2의 각 정가에 해당하는 할인가를 계산하고자 한다. 다음 중 적합한 데이터 도구는 무엇인가? 그림을 보면 왼쪽의 표 1에서는 기준이 되는 값이 있습니다. 표 2에서는 여러 가지 다른 정가가 있어요. 이 가격들에 표 1에 있는 할인율을 적용해서 할인된 금액을 구하고자 합니다. 통합은 여러 워크시트나 범위에 있는 데이터를 하나로 합칠 때 사용하기 때문에 이 문제와는 관련이 없습니다. 데이터표가 정답인데 한 셀에 있는 값을 기준으로 여러 결과를 자동으로 계산해주는 기능이에요. 지금처럼 다른 정가에 같은 할인율을 적용해서 결과를 자동으로 계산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부분합은 정렬된 데이터에서 그룹별로 합계나 평균을 계산할 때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할인 계산과는 무관합니다. 시나리오 관리자는 여러 가정, 그러니까 시나리오를 만들어 두고 결과가 어떻게 바뀌는지 분석할 때 사용합니다. 따라서 이 문제에서는 해당되지 않겠죠. 그래서 정답은 데이터표입니다.